나 건너갈까?
어, 뭐? 어?
나 여기서 자야겠다. 여기, 여기. 아, 저쪽이 우풍이 불어서 여기서 자야겠어.
모품?
아, 이렇게 하고 자야겠다.
아니, 침대가 싱글인데.
아, 여기 생각보다 넓네.
사랑으로 눈이 멀고 결혼으로 눈이 떠진다고 했나? 내가 널 믿어야 할까?
급맹이 꼈다. 위층에.
잘 쉬고 있어.
응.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깨어나셨네요. 정신 좀 드세요. 누군지 알아보시겠어요?
자기야. 자기야.
아, 저, 어젯밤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나세요?
어제, 어제 별다른 일은 없었는데 그냥 시, 신랑 퇴근 시간 기다리는 것밖에. 근데 왜 저 병원에 있어요? 아, 이거는 왜 이래?
전기 충격기를 맞고 계단을 구른 것으로 보입니다. 둔부 외상으로 경막하 출혈이 있지만 뇌 손상은 없습니다.
근데 왜?
심인성 기억 소실로 보입니다. 보통 해리성 기억 상실은 외상 후에 스트레스 장애로 발생하거든요.
한쪽이 연기를 하면 다른 한쪽도 연기를 해야 돼.
자네도 다시 신혼초로 돌아가 보라고. 같은 행복을 연기해야 부부잖아.
어디 좀 불편한 데 없어? 아휴, 괜찮아?
나 여기가 아파.
어디?
아, 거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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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날 떠보는 거야, 뭐야? 어떤 놈인지 잡히기만 해봐. 내가 그냥 가만히 안 둘 거야. 어.
아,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음, 아니에요. 네. 진선미 씨? 어머, 어서 와요. 어, 들어와요. 응?
여기요.
어머, 고마워요. 음, 향기 좋다.
우리 재경 씨 진짜 기억 하나도 못 하나 보다.
아, 아, 그건 아니지만 내가 요 몇 년간을 기억을 못해요. 근데 나 진선미 씨는 기억이 나요. <laughs> 아, 너무 향기 좋다. 고마워요. 응? <laughs> 아, 이, 이렇게 두 분은 아시나요?
그럼요, 잘 알죠.
글쎄요. 그렇게 잘하시는 건 아닌 것 같은데요.
우리 가게 단골이신데 뭐 잘 알지.
가게... 아, 선미 씨가 올드크롭에서 같이 일하는 거야?
네, 사장님과 최고의 파트너십을 유지하고 있어요.
아.
저희 한 가족이죠, 뭐.
아, 직원들이 다 가족처럼 <laughs> 지내니까 가족 같은 분위기지. 당신이 원했던 거야, 그 패밀리 레스토랑 같은 한 가족 같은 분위기.
그러니까요.
질투나니까 이런 거는 안 돼요. 응? 두 사람 괜히 오해받아도 안 되니까. 아무리 가족 같아도 여직원한테는 조심해야지, 여보.
그럼? 어, 조심? 그럼 뭐 <laughs> 조심하지.
그럼요. 오해받기 딱 좋죠. 조심해야죠.
근데 왜 여자들만 조심해야 되나 몰라. 남편들이 먼저 조심해야죠. 싱글로 사는 게 무슨 죄도 아니고.
그럼, 그럼. 남자들이 그런 건 먼저 좀 조심해야지. 남편들이 잘 하겠습니다. 해야 이런 오해가 안 생깁니다. 아, 걱정하지 마시고 쉬어. 저기.
기억 상실 병이 아니라 약일 수 있겠다 싶네. 재경 씨, 기억하려고 하지 마. 잊을만 하거나 잊고 싶은 거니까 지워진 거 아니겠어?
네. 이제 마음 편히 생각하려고요.
지금은 아무 생각하지 말고 자, 편히 누워서 일단 쉬어.
자기야, 이거 꽃병이 예쁘게 좀 해줄래?
아, 그럼, 그럼 걱정하지 마. 자기 스타일 내가 잘 알고 있어.
고마워. 어, 자기야, 고마워. 기분이 이상하다.
너무 걱정하지 마. 일시적인 현상일 수도 있대.
자기만 알고 나는 모르는 시간이 오 년이나 되는 거잖아. 그동안 우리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우리 결혼 생활 어땠어?
뭐, 다들 그렇게 살듯이 살았지.
그래? 그럼 됐다. 나는 지금 자기가 내 옆에 있는 걸로 충분해.
기억 돌아오려면 정서적 안정이 중요합니다. 집에 계시는 게 더 도움 될 겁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하, 전화를 안 받으시네.
누가?
엄마, 아빠. 아무리 그래도 딸이 아픈데 연락은 드려야지.
한 번 마음을 빼앗긴 죄로 영원히.
그리움에 잠겨
괜찮아?
흩어지는 밤자락 아득히 먼 별처럼
두 분 나란히 계시니까 이상해.
홀로 남겨져 빛을 잃고
무슨 말이야?
생전에 겸상도 안 하셨어. 근데 죽어서야 부부처럼 <laughs>
마음
저렇게 가깝게.
붙잡을 수 있었다면
그랬구나. 두 분 사이 좋게만 보이셨는데.
내 눈에 두 분은 서로를 괴롭히기 위해 결혼을 유지했어.
마냥 널 잃지 않았다면
난 그 고생의 보상처럼 두 분 기대를 충족해야 했고, 우리 결혼이 내가 원하는 대로 해본 유일한 일이야.
온전히
내 전부를 걸고 당신을 선택했어.
법을 잊어 내가 부서져 가고
부모님이랑 다르게 살고 싶어. 우리 결혼만큼은 서로에게 행복이었으면 해.
닿을 수 없는 곳에 아직
생각해보니까 이제 당신이 이 세상에 내 유일한 가족이다.
너를 잊지 못한 것 같아.
고마워.
수없이 지나온 너를 사랑했던 날들이 끝없이 멀어져 언젠가 서로 엉켜있는 시간 속에 벗어난다
내 곁에 있어줘서. 어머, 정말 우리 집 맞아? 우리 언제 이렇게 큰 집으로 이사를 왔어?
곁에 있어주겠니 예전처럼.
어.
어머,
아,
벌써 퇴원한 거예요?
네.
괜찮으세요? 걱정 많이 했어요.
아이고, 다른 걱정도 많으실 텐데 뭐 저희 걱정까지.
아드님이 정말 훈남이세요. 아, 너무 스윗하다. 엄마 모시고 손잡고 산책 갔다 오는 거예요? 아, 세상에.
<clears throat> 시간이 좀 필요하다고 하네요. 예.
어? 뭐가 필요해?
시간이 없다고. 저 들어가세요. 예.
아, 네. 너무 보기 좋아. 저런 아들이 어딨어.
우와! 뭐야? 집 좋네. 어? 와, 야, 으리으리하다. 어? 어. 와, 심재경 살림 잘했네. 어? 이거 봐, 이거 봐. 먼지 하나 없네, 먼지 하나. 어?
도우미 아주머니 부탁해서 급하게 치운 거야.
아, 그래? 도우미? <laughs> 어쩐지. <laughs>
당신이 했으면 더 완벽했을걸?
아, 내가? 나 그동안 무지하게 깔끔 떨고 살았나 보네? 응?
깔끔?
나 자기 너무 좋아했나 보다. 육 년 내내 긴장하고 산 걸 보면, 어?
아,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미안해지네. 나랑 사는 게 편하지만은 않았다는 거잖아.
이제부터 좀 솔직해지지 뭐. 아유, 아이고야. 집에 오니까 좋다. <laughs> 아이고. 아, 집이 최고다. 음.
왜 그래? 울어? 어디 아파?
아니야. 놀랐어? <laughs> 나는 자기만 있으면 되지. 우와, 김 셰프님. <laughs> 요리 손 놓은 지 오래라며.
당신을 위한 요리는 쉴 수가 없죠.
음, 맛있겠다. 김 셰프님 요리 먹을 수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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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저기 당신 저기 무리하면 안 된대. 자기 쉬고 있어. 무리하면 안 된대.
음, 아.
간단히 먹을 것 좀 준비할 테니까 자, 쉬고 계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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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보, 당신 괜찮아? 왜 그래? 당신 괜찮아?
어.
괜찮아?
우리 침대 따로 쓰는 사이였어?
자기가 원한 거잖아. 부부간에도 긴장감 유지하고 싶다고.
내가? 내, 아, 내가 왜 그랬을까?
자, 한숨 푹 자.
우리 정말 별일 없었던 거 맞지?
그럼
뭔가 기억은 안 나는데 가슴이 답답해.
좀 자고 나면 괜찮을 거야. 모든 결혼의 시작은 사랑이었을 것이다.
로스팅 맛을 좌우하는 여러 변수들 중에 가장 결정적인 건 원두의 품종과 환경입니다. 해발 천사백 미터 이상 청정 고산지에서 난 최상 등급 원두로 블렌딩한 최상급 퀄리티를 맛보시죠.
맛보세요. 첫눈에 알 수 있었다. 그녀는 청정고지에서 만날 수 있는 최상급 원두란 걸.
자, 이제 마무리된 것 같으니까 이쪽부터 한번 시험해볼까요?
그녀는 누구보다도 투명하고 빛나 보였다.
오늘 컨디션이 좀 별로 안 좋으신가 봐요? <laughs>
만나고 나서 깨닫는 경우가 있다. 내가 평생을 찾아온 거라고.
오, 다 줬어. 제가 말씀 안 드렸나요? 제 강의는 썸 금지란 거?
쫓겨날래요? 지금 나갈래요?
대박.
강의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님. 저 그쪽은 마지막까지 열심히 들으셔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내린 커피 너무 별로던데. 커피는 어려워서 이만.
저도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결혼은 사랑을 연기해야 했다. 우리 부부처럼. 뭐야? 아니 이게 치킨에 지금 당신 파스타 두 접시나 먹었는데 이거 내 셔츠 아니야 그리고?
응. 얼룩져서 버리려고.
이 안색은 좋아 보이는데 어디 아픈 거 아니지?
음, 웃긴 거. 어, 간지러. 어, 간지러. 여보, 여보, 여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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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 긁어보라고.
그리고?
응. 응, 거기.
여기?
응. 거기!
어!
조금만 아래, 조금만 왼쪽.
여기.
좀 밑에, 왼쪽, 왼쪽, 왼쪽.
어!
거기. 아래, 왼쪽, 왼쪽.
아래, 왼쪽.
잠깐, 가만 있어, 가만 있어, 가만 있어. 여보, 가만 있어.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거기, 거기. 아, 힘 줘봐, 힘, 힘. 여기. 아이, 가만 있어봐. 아, 거기다. 아, 시원해. 아, 아, 거기야, 거기. 아우. <laughs>
못 견디겠지? 더러워서?
나 건너갈까?
어, 뭐? 어?
나 여기서 자야겠다. 여기, 여기. 아, 저쪽이 우풍이 불어서 여기서 자야겠어.
모풍?
아, 이렇게 하고 자야겠다.
아니 침대가 싱글인데.
아, 여기 생각보다 넓네.
사랑으로 눈이 멀고 결혼으로 눈이 떠진다고 했나? 보고도 못 본 척하는 게 결혼일까? 내가 널 믿어야 할까? 아닐까? 한 잔 더 할래?
또?
원래 당신이랑 마시고 싶은 와인이 있었는데
뭐? 어떤 거?
근데 찾기가 어려울 것 같아.
왜?
자기가 숨겨놨거든.
내가? 내가? 우리 뭐 보물찾기라도 했어?
난 도저히 못 찾겠더라. 근데 당신도 기억을 못할 테니까.
찾아볼게. 기억은 없어도 나는 내가 제일 잘 아니까. 만약 나라면 어디다가 숨겼을까? 와인. 와인, 레드 와인. 레드 와인. 여기? 아니야. 아, 내가 숨긴 와인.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정말 기억을 잃었을까?
아니야.
아내가 다른 사람이 된 것 같다.
기억나라, 기억나라, 기억나라. 어디. 찾아!
뭐?
찾던 게 이거야? 맞아? Yes! 우리 언제부터 보물찾기가 취미였어? <laughs> 유치한데 왕재밌다.
이 와인 기억나?
당연하지. 이 중요한 걸 잊으면 돼? 우리 프로포즈 와인이잖아. <laughs>
지금 마실까?
기억나? 죽음이 우리를 갈라놓을 때까지.
영원히? 나 사실 좀 걱정했었어. 우리 사이에 무슨 문제가 있었나 걱정했어. 근데 이젠 아니야. 다 기억 못해도 하나만 기억나면 돼. 내가 당신이랑 결혼한 이유.
그 이유 물어봐도 돼?
그 이유는 이유가 어딨어. 같이 있고 싶으니까.
오케이. 이 당신 주량이 원래 이 정도였나? 이 정말 한 병, 한 병 더 괜찮겠어?
아, 오늘 같은 날 안 달리면 서운하지. 응?
아, 네, 그때 진짜 끝내줬었는데.
단 한 번 마음을 빼앗긴 죄로 영원한 그리움에 잠겨
급맹이 꼈다. 위층에.
흩어지는 밤처럼
아, 숙취. 아, 이 시원한 북어국이나 먹었으면 좋겠는데. 빵이네.
설마 그동안 나 아침밥 거하게 차려왔던 거? 빵 no no?
아, 빵! 아니, 좋지, 빵. 완전 좋아. 어. 질기네. 아유, 해장엔 빵이야. 잘 쉬고 있어.
응.
어머머, 신혼으로 돌아가셨네.
눈에서 꿀 떨어지네요.
두 분이 더 신혼이시죠? 두 분 눈에 떨어지는 꿀에 비하면 저희는 설탕도 안 되는데.
뭐? 시... 내가 아들이라고 어제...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큰 실수를 했네요.
괜찮아요. 저희 남편 칭찬이라고 생각할게요.
죄송합니다.
저기 괜찮아. 응. 좋은 말이야. 어리다는 말이. 갔다 올게. 얼른 들어가.